자, 유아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신규 클래스 야차 출시 기념 야차를 포함한 육성용 직업 추천 탑 파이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신규 복귀분들을 위한 역대급 이벤트도 시작한 만큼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육성용 직업 추천 탑 파이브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캐릭터는 샤이입니다. 어, 샤이는 삼십여 개의 모든 캐릭터 중 아크매지션과 더불어 분당 킬수가 제일 높은 직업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모든 캐릭터 중 거의 유일하게 피흡 스킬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폴짝셋, 그리고 뾰로롱, 북치기 스킬 등 핵심 스킬들이 전부 다 피흡이어서 자, 고투 사냥에도 엄청난 효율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자, 그리고 대사막 사냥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월드보스들도 많이 좋아서 육성 위주의 효율적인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샤이를 적극적으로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두 번째 추천 캐릭터는 홍련입니다. 홍련은 최근 피비이 사냥이 버프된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자, 패시브 혈루인의 집념은 팔 초간 모든 기술 피해량 삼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자신의 생명력 십 퍼센트 즉시 회복이 있어서 사냥 유지력이 아주 좋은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버프된 피비이 딜량에 힘입어서 헌터, 팔라딘과 같이 월드보스 딜량 최상위권을 다 쓸고 있는데요. 어, 대표 캐릭터 중 거의 하나죠. 자, 그리고 혈무림, 경공을 이용한 대사막 사냥도 원활하게 좋아서 이쁜 역해, 색감이 좋은 사냥 유지력이 좋은 캐릭터를 원하신다면 전 두 번째로 홍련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추천 캐릭터는 바로 어제죠. 오월 삼일 출시된 신규 클래스 야차입니다. 자, 야차를 세 번째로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사냥 유지력 자체가 기존 계승인 투신에 비하면 엄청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자체가 몬스터 넉백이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서 스킬을 쓸 때마다 몬스터가 많이 밀리는 현상을 이제 보고 있고, 그리고 나성각 스킬의 피흡이 생각보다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카마실비아 이제 이상부터 천오백 고투 사냥이 엄청 중요한데, 어, 천오백 고투 사냥도 유지력도 꽤 좋고, 그 다음에 분당 킬수가 커세어, 레가투스와 비슷한 효율을 내고 있어서 피비, 알비알 떼쟁, 태양의 전장 컨텐츠, 그리고 대사막 사냥 부분을 제외한 모든 컨텐츠에서 좋은 활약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격감이 좋고 사냥 효율이 좋은 남캐를 하고 싶다면 저는 야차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추천 캐릭터는 커세어입니다. 어, 커세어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올라운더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피비이 사냥이면 사냥, 그리고 대사막 사냥이면 대사막 사냥, 그리고 현재 육성용 직업 추천 특성상 피비 콘텐츠를 주 콘텐츠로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태양의 전장에서도 기동성을 활용한 플레이로 아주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패치된 피비이 딜량 패치로 커세어의 가장 문제점이었던 자, 월드보스 딜량 순위까지 오르면서 정말 군더더기 없는 아주 좋은 올라운더 캐릭터로 자리를 매김한 것 같습니다. 자, 예전 사기 시절에는 그냥 씹어먹었다면 지금은 내가 하고 싶으면 효율 걱정 없이 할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홍련과 더불어 본인이 효율에 따라서 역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커세어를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네 번째 추천 캐릭터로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지막 추천 캐릭터는 타이탄입니다. 어, 모든 잡기 캐릭터 중 야차와 더불어 에이아이가 가장 뛰어난 캐릭터로 패시브 야수화가 발동될 때마다 에이치피가 사천이 회복이 되는 초좀비 회복 캐릭터입니다. 자, 말 그대로 야수죠. 자, 이렇게 휘린드를 이제 도는 몰아치는 벼락이 주 피흡 스킬로서 아주 좋은 사냥 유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월드보스 딜량은 앞에서 추천한 캐릭터들보다는 약간 부족하고 대사막 사냥도 그냥 저냥 준수한 편이고, 그리고 제일 부족한 점은 남캐 중에서 많이 못생긴 캐릭터 중 손에 꼽는 캐릭터라는 겁니다. 예, 여기 보시면 어, 바로 가릴게요. 어, 그래도 사냥 유지력만큼은 top tier 중에 하나인 만큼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캐릭터로 타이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섯 개의 캐릭터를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육성용 추천 탑 파이브를 떠나서 히든 캐릭터로 사냥 유지력을 제외한 모든 콘텐츠에서 압살하는 캐릭터 중 하나로 레가투스를 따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냥 속도면 속도, 피비이, 피비, 알브이알 태양의 전장에서도 역대급 하드 캐리로 씹어먹고 있고, 그리고 대사막 사냥 속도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월드보스 딜량도 최상위 티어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사냥 유지력이 안 좋다고 한 이유는 전력 투창에만 너무 의존한 나머지 물약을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냥 유지력이 조금 다른 앞서 추천한 캐릭터들보단 조금 안 좋습니다. 그리고 고투형 캐릭터인 느낌으로 자작 이하이신 분들이 레가투스라면 피비 콘텐츠에서 효율은 그닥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투사냥, 분당 킬수를 많이 원하시는, 그리고 사냥 효율을, 어, 이제 동투사냥, 분당 킬수를 많이 원하시는 사냥 효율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미친 올라운더 캐릭터인 레가투스를 따로 히든 캐릭터로 추천을 할 정도로 아주 좋으니까 본인이 판단을 해서 레가투스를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탑 파이브, 어, 육성용 추천 탑 파이브 그리고 히든 캐릭터 등 한번 추천을 해봤는데요. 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구독자분들께 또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